크레딧코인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차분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도 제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이를 띄워둘 예정이니 개별적인 타점이나 세부적인 매수 매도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문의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종목의 흐름과 전체적인 방향성을 이해하는 데 초점을 맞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크레딧코인의 가격 흐름을 살펴보면 팔백오십 원대 부근까지 반등을 보여주며 단기적으로 육 퍼센트 이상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약 삼백오십만이 오가면서 최근 들어 에너지가 조금 붙는 모습이죠. 차트를 보면 올해 초부터 이어졌던 고점 대비 하락 추세 이후 중장기적으로는 일정한 박스권을 형성하며 지지와 저항을 반복해왔습니다. 특히 칠백 원 후반에서 팔백 원 초반 구간에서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 구백 원대 초중반이 단기 저항 구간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이런 흐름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으려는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만 구체적인 진입가나 목표가, 손절가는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직접 문의 주시면 더 세밀한 분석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이슈를 짚어보면 크레딧코인은 단순한 시세 움직임을 넘어서 실제 금융 서비스와의 연결을 강화하고 있다는 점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반의 신용평가 시스템, 그리고 글로벌 소액 금융시장에 특화된 서비스 확장이 계속 언급되고 있죠. 특히 개발진이 추진 중인 파트너십 확대와 기술 고도화는 단순 투기성 자산이 아니라 실물 금융과 연결되는 프로젝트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시장의 신뢰도를 조금씩 회복하는 계기가 될 수 있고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되는 대목입니다. 또한 글로벌 금융 불안정과 디지털 자산 규제 강화 흐름 속에서도 오히려 대체 금융 솔루션이라는 성격이 강조되며 크레딧코인이 재조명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개발도상국 시장에서 금융 접근성을 넓히려는 니즈가 커지고 있는 만큼 해당 프로젝트가 제대로 자리 잡는다면 실사용 사례가 확산될 여지가 있는 것이죠. 물론 이런 전망은 단기 차트만으로는 확인하기 어려운 장기적 흐름이기 때문에 보유자분들은 단기 변동성에 휘둘리기보다는 중장기적인 그림을 참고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전망을 말씀드리자면 현재 구간은 명확히 매수세와 매도세가 치열하게 맞붙는 구간입니다. 단기적으로는 팔백 원 초반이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고 위로는 구백 원 부근이 강한 저항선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거래량이 더 실리면서 구백 원대를 안착한다면 천 원 이상으로의 단기 반등 시나리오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지지선이 무너질 경우 다시금 칠백 원대 중후반까지 밀릴 수 있다는 점도 유념해야겠죠. 따라서 보유자분들은 무리하게 비중을 늘리기보다는 단계적으로 시장 상황을 확인하면서 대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번 상승이 단순한 기술적 반등에 그칠지 아니면 실제 프로젝트 이슈와 맞물려 추세 전환으로 이어질지가 관건입니다.
최근 글로벌 디파이 시장에서 on-chain 데이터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고 크레딧코인의 금융 특화 모델이 여기에 어떻게 연결되느냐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만약 신용 기반 토큰화 서비스가 활성화된다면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닌 실사용 네트워크로 자리 잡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오늘 정리해드린 내용은 어디까지나 큰 그림과 흐름입니다. 구체적인 매매 타점, 목표가, 손절 구간 같은 전략적인 부분은 오픈 영상에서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런 부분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번호로 개별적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더욱 정밀한 분석을 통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크레딧코인은 현재 박스권 흐름 속에서 의미 있는 반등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금융 실사용 확대라는 펀더멘탈 요소가 점차 강화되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기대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만 여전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최우선이라는 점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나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 특히 지금 투자에 답답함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후회 없는 시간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오늘 이 이미지 하나로 여러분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말씀드릴게요. 우선 이 화면 맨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죠. 백 퍼센트 무료 안내. 이게 그냥 흔한 낚시 문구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제 얼굴 걸고 말씀드립니다. 여기 있는 내용 전부 진짜입니다. 사기 아니냐, 홍보 아니냐 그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걸 직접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 이름 걸고 제 번호까지 걸고 하는 거예요. 괜히 그런 짓 못하죠. 저는 이 시장 안에서 몇 년 동안 수없이 많은 분들과 함께하면서 데이터로 증명해왔고 지금까지도 실시간으로 피드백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부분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급등 예상 종목만 선별이라고 적혀있죠? 이건 아무 종목이나 툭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제가 하루에도 수백 개 넘는 코인 종목들, 차트들, 거래량들, 수급 흐름들 다 체크하면서 정말 오를 가능성 높은 종목들만 따로 선별해서 드리는 거예요. 단순히 오늘 오를까 말까 하는 거 말고요. 기술적 분석, 펀더멘털 분석, 수급 분석까지 전부 거친 결과물입니다. 그 아래 보시면 단타, 스윙, 중장기 종목이라고 돼 있어요. 제가 왜 이걸 따로 구분해 놨는지 아세요? 투자자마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보길 원하고, 어떤 분은 스윙으로 며칠 들고 가는 걸 원하고, 또 어떤 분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죠. 그래서 여러분 각각의 투자 성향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짜드리는 거예요. 이건 진짜 차별점입니다. 그냥 단타 종목 하나 알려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떤 투자 성향인지 먼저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종목을 구성해드리고 거기서 실질적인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다음은 포트폴리오 구성 후 자료 제공이라고 돼 있죠. 이건 단순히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분할 매수하고 언제 익절하고 손절 라인은 어디인지까지 모두 설명드리는 전략 자료를 드립니다. 차트 이미지로 드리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텍스트와 수치 기반으로 이해하기 쉽게 제공해 드립니다. 투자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정말 친절하게 설명드리고 있어요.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여기 이 붉은색으로 강조된 문구, 문자 급등 보이시죠? 이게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그널입니다. 이 문자 딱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세요. 번호는 여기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입니다. 복잡한 거 없습니다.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연락드립니다. 절대 자동응답 아니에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직접 상담드리고 직접 포트폴리오 구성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여기 잘 보세요. 카카오톡도 되고 텔레그램도 됩니다. 혹시 문자 보내기 불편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아이디도 코인 육육일일입니다. 편하신 채널로 연락주세요. 어떤 방법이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연락을 먼저 주시는 겁니다. 연락을 주셔야 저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끝이냐고요? 아니요. 더 있습니다. 지금 연락 주신 분들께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급등 유력 종목 세 가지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이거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영상 올라간 다음 며칠 지나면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그만큼 빠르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오니까요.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요즘 사기 많죠? 저도 잘 압니다. 저희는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하시 때문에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진행 도와드립니다. 부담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보세요. 그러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자료를 드리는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왜 이런 걸 무료로 하냐고요? 그건 간단합니다. 저는 지금도 이 시장 안에서 먹고 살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할 겁니다. 저는 수익이 나야 지속적으로 함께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발적인 수익 말고요. 진짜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여러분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이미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화면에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보내시고 카톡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도 코인 육육일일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와 함께 시작하신 분들 중에서 이미 몇 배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차례일 수 있습니다. 이게 될까라는 생각하는 시간에 전송하시길 바랍니다. 그 잠깐의 시간이 코인 시장의 답을 알려드립니다.